안녕하세요. 저는 더쎄를라잇브루잉 수제맥주 제조업체의 대표를 맡고 있는 전동근이라고 합니다. 가산동에서는 도심 속 양조장으로서 수제맥주를 지금 직접 제조하고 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할 때 수제맥주가 이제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이제 미국에 있는 많은 펍들을 돌아다니면서 수제맥주를 먹어보고, 아, 이런 맥주들이 한국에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국에서 이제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수제맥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종류가 다양하고 많다 보니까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것 같은데, 이제 우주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인공위성 쎄를라잇 같은 경우에도 광활한 우주 공간을 국경 없이 이제 여러 나라들을 돌아다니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런 점을 생각을 했을 때 저희가 원재료 수입도 하고 있고 맥주 제조도 하고 있고 많은 해외에 있는 양조장들과 교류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의미에서 더쎄를라잇브루잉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국내 브루어리라고 하셨으니까 수제 맥주에 한정짓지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대중성이나 음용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수제 맥주가 요새는 이제 많이 이제 트렌드가 바뀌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라거에 초점이 안 맞춰져 있는데, 저는 이제 라거인데 계속 균일되고 일정한 품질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라거이면서 청량감, 네, 밸런스가 맞은 그런 맥주들이 맛있어서 뭐 하이트 브루어리에 <laughs> 도 맛있고요. 뭐 저는 브루어리, 오리 브루어리에 카 맛있습니다. 예. 때 브루어리에 <laughs> 뭐 또한 뭐 그 각자의 개성들이 있어서 저 라거를 되게 즐겨 마시는 편이라서 K3사의 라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에 우리 그 지역 맥주 마시자 행사에서도 그 5개 라인업 중에 2개 이상이 이제 라거입니다. 그래서 저희 브루어리가 앞으로 계속 추구해야 될 방향은 라거와 같이 청량감 있고 대중적으로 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맥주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스카이 라거 같은 경우에는 그 하늘이 이제 시원한 하늘, 하늘색이지 않습니까? 하늘이고 또 시원하니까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라거로 그 기획을 했고요. 그래서 탄산감이 좀 있으면서 대신에 좀 음용성 있고 가벼운 걸 추구를 해서, 그래서 이제 옥수수 전분도 좀 첨가를 하고 되게 라이트하게 먹을 수 있게끔 맥주를 설계한 맥주. 그 로켓 필스는 마찬가지로 필스너도 라거 종류의 한 종류로서 홉의 약간 쓴맛이 조금 더 두드러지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요. 청량감하고 이제 drinkability를 되게 강조한 맥주고요. 이것 또한 로켓도 이게 발사하는 이미지나 이런 게 되게 시원하고 폭발적인 이런 이미지여서 그런 것과 라거의 탄산감 이런 게 잘 어울려가지고 그런 브랜딩으로 이제 맥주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디날리라는 거는 홉 이름이기도 하고요.
미국 로키 마운틴 쪽에 있는 그 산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그 우주에서 보면 되게 독특하게 나온 산인데요. 그래서 이제 디날리 홉을 활용을 해서 페일 에일을 만들었고, 이제 산맥이나 이런 자연 경관이 되게 우수해서 디날리 페일 에일로 출시를 했는데요. 음용성이 되게 좋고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맥주면서 캐러멜 그 향을 또 같이 느낄 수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 디날리 발음이 어려워서 데날리라고도 하고 <laughs> 다날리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디날리입니다. 디날리. 우주 IPA는 처음에 양조장 설립한 지 얼마 안 된 다음에 출시한 라인업 중에 하나인데요. 우주를 뜻하는 그런 저희의 정체성이 가장 정통한 맥주 브랜드이기도 하면서 언어 유희를 써서 그러니까 권유하는 우주 IPA, IPA 드실래요? 이제 음용성을 되게 강조를 했고 밸런스도 전반적으로 좀 많이 맞춰서 IPA지만 부담 없이 그 과일 향이나 여러 가지를 느낄 수 있는 아주 기본에 충실한 그런 IPA입니다. 포터는 이제 흑맥주고요. 또 마시자를 위해서 이름을 따로 전용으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맥주 라인업입니다. 블랙홀 포터를 하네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려를 하고 있는데, 훈연 향인과 볶음 맥아에서 나는 저희 브리즈 몰트를 활용해서 거기 특색이 배어있는 그런 흑맥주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게 가볍게 설계한 맥주고요. 지역 맥주라고 하면 우리가 맨날 불리함을 받아요. 왜냐면 우리 가산동에 있고 서울인데, 그래서 아 진짜 이번에 기필코 꼭 이것도 서울도 또 하나의 지역이다라고 좀 생각을 했고, 계속 이제 제가 생활맥주 쪽에 어필을 해서 서울도 지역이니까 서울에도 도심 속에 이런 양조장이 있다라는 거를 널리 알리고 싶어가지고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마시자! 지역 맥주! 국산 맥주 화이팅! <laughs> 하고 더쎄를라잇브루잉!